예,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17년 7월 20일 오후 11시 33분이네요. 예, 제가 그 월수금 오후 9시 아프리카TV와 유튜브를 통해서 동시 방송을 하면서 그 암호화폐 코인과 관련된 뉴스를 잠시 전달해 드리는데 방송 앞부분에 내일 제가 전달해 드리려고 하다가 오늘 뭐 좀 더 빨리 전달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과 좀 얘기를 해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먼저 내일 뉴스를 앞당겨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8월 1일 날 비트코인이 둘로 쪼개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 때문에 지금 시장 상황이 어려워지고 있었죠. 예, 그런데 지금 하드포크가 안 일어나는 쪽으로 가는 것 같기도 한데 정확한 건 이제 8월 1일 날 가봐야 되겠지만은, 예, 그 지금은 그냥 세그윗과 그 다음에 비트메인에서 내놓은 BCC라는 새로운 알트코인을 내놓아서 이러한 어떤 비트코인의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런 방향으로 가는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뉴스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UASF와 UAHF와 관련해서는요, 그 17일 자 그 뉴스하고요. 그 다음에 1707 19-1, 1707 19-1 거기를 참고하시면은 UASF, UAHF, 그 다음에 하드포크에 대한 내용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그 내용을 아신다는 전제하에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비트 그 메인에서 내놓은 그 아니요. 예, 원래는 하드포크를 하려고 했는데 하드포크가 아닌 그 비트코인 캐시라는, 예, 아니면 일명 비트코인 차이나 coin 뭐 이런 식으로 그 이름을 불리나 봐요. 예, 그 중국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비트코인 차이나 뭐 이런 식으로도 이렇게 뭐 부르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예. 일단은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BCC라고 하는데요. BCC라고 이렇게 런칭을 할 것 같습니다. 얘네가 이 안에 내놓았는데요. 예, 하드포크는 아니고요. 새롭게 BCC라는 알트코인을 만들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은 BCC라는 알트코인을 만들게 되는데요. 요 두 가지를 동시에 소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예. 그 하드포크 시 거래소에 따라서 그 원래 있던 비트코인과 새롭게 생기는 비트코인 두 개를 1대1 비율로, 1대1 그 같은 비율로 수량을 똑같이 주는 거래소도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예. 그래서, 예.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하드포크는 아닌데요. 새로운 BCC라는 altcoin을 만드는데 여러분들께서 갖고 계신 비트코인은 그대로, 소유 그대로 없어지지 않으면서 또 새로운 altcoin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생긴다고 하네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판단이 필요합니다. 개인적인 판단. 저는 이러한 사실도 있다는 뉴스를 전달해 드릴 뿐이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뭐 강요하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께서 판단은 여러분들 몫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Viabtc에서 비트코인 캐시 토큰이라는 걸 만들어서 런칭을 하는데요. BRBTC라는 거래소를 여기에다가 비트코인을 8월 1일이 되기 전에 이렇게 지금 보내게 되면요. 그 날짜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거래소에 따라서 그 거래가 정지가 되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7월 20일, 그렇게 저기가 되는데요. Viabtc 거래소에 보내시면 되는데요. BRBTC는 그 마이닝 풀이에요. 그래서 Viabtc 여기 닷컴으로 보내시게 되면요, Viabtc mining pool에 보내게 되시는 거고요. BRBTC.cn으로 보내셔야지, Viabtc 거래소로 보내셔야지 비트코인 수량에 대비해서 BCC 토큰도 얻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BRBTC는요, 여러분들이 이게 중국 거래소이기 때문에요, 잘 알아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인증하는데 맨 처음에 회원 가입을 할 때 그 여권이라든지 주민등록증 번호를 기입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좀 맨 처음에 가입하는 게 좀 까탈스러운 부분이 있고요. 중국 거래소고, 그 다음에 그 엄청 규모가 작은, 진짜, 정말 몇 사람, 아는 사람이 정말 없을 정도의 그런 거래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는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던 차에 오늘 그 20일 날 야피존이라는 또 거래소에서 똑같이 그 BCC 토큰이, 비트캐시 토큰이 그 발행이 되면 그 비트코인을 갖고 계신 분에 한해서 그 BCC를 똑같이 준대요. 그런 공지를 올렸거든요. 오늘 오후 4시에. 근데 또 이 야피존이라는 거래소도 아까 말씀드렸던 Viabtc 그 거래소 못지않게 규모가 엄청 작아가지고 그 어떤 거래소 이런 그 순위에 잡히지도 않아요. 그리고 야피존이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은, 좀 최근에 문제가 좀 있었던 그런 거래소입니다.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구글이라든지 네이버에 야피존 거래소를 검색해주고 어떠한 문제점이 있었는지, 참고하신 다음에 이 공지사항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BCC 알트코인 관련 공지인데요. 비트코인 하드포크 관련하여 환경이 급변하였고, 최종 비트메인에서 8월 1일 오후 9시 20분 BCC 코인을 런칭하기로 하였으며, 우려했던 것처럼 BTC가 하드포크 외에 두 개로 갈라지는 것이 아닌 비트코인 캐시라고 쓰고 비트코인 차이나 코인이라 불리울 새로운 알트코인을 런칭하기로 합니다. 이에 야피존에서는 기존 BTC 하드포크에 대해 대비를 해왔고, 최종 BCC가 알트코인 형태로 발행된다는 점을 확인한 후 BCC 알트코인 발행 및 운영 계획을 알려드린다고 하네요. BCC 알트코인 거래소가 오픈되고요. 오픈 시기는 BCC 거래소 8월 8일 예정, 비트코인 코어 개발팀의 추후 공지 및 비트코인 네트워크 안정화 상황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BCC 지급은요, 똑같이 비트코인을 갖고 있으면 BCC를 제공한다는 거죠. 야피존 내 비트코인을 보유 시 1대1 비율로 BCC를 지급한다고 하고요. 보유 회원의 기준은 BCC 거래소 오픈 시점 보유 회원입니다. 이게 중요하죠. 지급 시기 오픈 기준 2일 이내 지급 8월 20일 예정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입출금 제한이 2017년 7월 31일 오전 9시부터 2017년 8월 8일 오픈 될 때까지, 그때까지 그 입출금이 제한이 된다고 하니까는, 7월 30일 전까지 보내야죠. 7월 30일까지는 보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7월 30일 다가와서 보내게 되면은 그날 그 비트코인이 바로바로 가면 좋은데요. 막 하루 이상씩 넘어가 버리면은, 7월 30일 오전 9시까지 도착을 못하게 되면은, 이 BCC 새롭게 생기는 알트코인을 수령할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시간을 넉넉 잡고, 만약에 BCC 코인도 얻고 싶다 하면은 야피존 거래소를 분명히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기를 추천을 하거나 그러는 건 아니고요. 이런 공지가 왔다는, 이러한 공지가 왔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하는 것 뿐이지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세요. 참고로 저는 0.01 비트코인 한 3만원어치 보내봤습니다. 그게 뭐 그냥, 한번 그 소액으로 보내봤어요. 그리고 여기 이런 식으로 하니까는 여러분들께서 공지를 직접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야피존 사이트 가면 공지사항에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2017년 7월 20일 4시 16분인가요? 아, 20일, 16시니까 4시 18분이네요. 4시 18분에 올라온 공지사항이기 때문에 야피존 거래소 잘 검색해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잘 공지사항 확인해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한 뉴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